안녕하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 아, 너무 먼 것 같은데? 너무 먼 것 같아.
<clears throat> 가까이 갈게.
너 좀 들어와. 이건 오일이고 이게 리무버. 이게 리무버가 큐티클을 불려가지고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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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clears throat> 염지의 큐티클 이렇게 밀어야 돼.
응. 언니 엄지손톱 때문에 안 보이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여기서.
아, 그래?
내 시점에서 찍어야지. 너 시점에는 안 보이지.
아, 내가 이러고 있으면 되나?
어, 이렇게 찍어야지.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어.
큐티클을 정리해야지 이게 그 네일이 오랫동안 붙어있어. 그리고 깔끔하기도 하고.
음,
아직 내가 어설퍼가지고 가까이서 봐야 돼, 이렇게.
잘 하고 있는 거 맞지?
아, 어, 맞아.
부, 불안한데?
봐봐, 이렇게.
이 언니. 어, 어허.
큐티클 제거한 거. 놔둬줄 거야. 이렇게. 오일 바르면은 잘한 것 같아.
음.
아. 자, 검지를 하자. <laughs> 하루 종일 걸려.
언니 손톱 너무 시선 강탈이야. 자, 시작합시다.
자, 그러면 일단 전체적으로 하얀색을 발라줄 거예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음, 원스탑 원스텝 원스텝 퓨어 화이트 제품입니다.
언니가 유튜버야? <laughs> 네.
좀 튀어나왔어.
빡빡 치워줘요. <laughs>
저 저기요, 다 지워버렸는데요?
음. 다시 발라줍니다. 다시 튀어나가네. 아, 손톱이 너무 작잖아.
저기요. 저기요.
손톱이 너무 작잖아.
아, 엄지손톱은 그래도 일반인이랑 똑같습니다.
아, 이렇게 튀어나가. 마음에 안 들어. 다시 닦아.
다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잖아.
<laughs> 아, 그냥 다 닦아. 왜 짜증나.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
다 닦아. 마음에 안 들어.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네.
아무도 없던 것처럼. 자,
지금 시작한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이 분 동안의 촬영이 <laughs> 물거품이 되었다.
바탕으로 발라줄 색깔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laughs> 웃기지 말라고. 왜 웃어?
아, 진짜 웃기네.
원스텝 퓨어 화이트 제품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사천 원일 수도 있어요. 기억이 안 나요. 바를 때는 끝까지 발라주시면 안 되고요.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다시 또 처음부터 하게 생겼네.
아니야, 이 정도면 충분해. 마음에 드니?
아니? <laughs>
<laughs> 자, 검지할 거예요. 어디 닿지 않게 조심하세요.
네.
손톱이 조그매가지고 깔끔하게 바르지 못하겠어요.
그럼 이대로 그냥 가는 건가요?
어쩔 수 없죠.
네.
어, 허리야. <laughs>
아, 아, 와르르.
아, 일로 와. 이리 와.
아, 저거 쏟아, 아, 묻어버렸다!
아, 아, 내 옷에.
아,
<laughs> 절망편. 네일아트 절망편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아.
왜 그러는 거야 너 나한테.
아니, 내가 묻혔나, 언니가 묻혔지?
최고 난이도인 이 찌끼만 새끼 손톱. <laughs> 이게 새끼 손톱.
언니 엄지손톱이랑 너무 차이가 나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laughs> 보이지도 않, <laughs> 보이지도 않아. 아, 들어가.
예.
이 다이소의 아이는 자, 여기 뒤에 보시면 모르시겠지만 <laughs> 육십 초를 구워주라고 했어요.
어디 나와 있죠?
<laughs> 살 때, 살, 살 때 적혀있어요.
<laughs>
<laughs> 지금은 몰라.
그럼 지금 왜 보여주는 겁니까?
<laughs> 없네. <laughs> 오늘 진행할 네일 아트는 짜잔!
짜잔!
귀여운 동물의 숲 네일 아트랍니다. 와! <laughs> 색깔을 어떻게 디자인을 진행할지 하다가 이쪽에는 투명으로 진행해봤는데 아무래도 화이트가 음, 색깔이 잘 보이도록
네.
도와주기 때문에 화이트로 진행하기로 했어요.
네.
<clears throat> 자, 깨끗한 화이트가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때요? 한 번 더 발라줘야겠죠?
네.
<laughs>
너무 지저분한데요?
자, 되세요. 아, 왜 이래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
내가 한 거 아닙니다.
누가 했어 그럼?
언니가 했잖아요.
뭐야 이거?
굳어버렸다.
뭐야? 아, 나 할 때 이런 이런 적 한 번도 없었단 말이야.
뭐야?
뭐 한 거야 도대체?
뭐야?
뭐 했어?
나한테 그래.
음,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걸로 긁어보자. 안 돼, 안 돼. 어쩔 수 없어요. 다 초기화해버려야지. 야!
아!
<laughs> 자, 이때를 위해서 짜란!
짜란.
자, 우리 이건 망친 게 아니라 손에다가 마스크팩을 해준 거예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떼내주세요.
깔끔한 게 안 되시는데요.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짜란!
아! 그대로인데요.
음, 아니야. 기다려봐.
일단 당황스럽네.
이거 어떡해.
<laughs>
왜 이렇게 됐어?
당황스럽네.
어쩔 수 없다. 엄지는 포기해.
아, 엄지가 하이라이트인데요.
<laughs> 엄지는 포기해. 얘도 난리 났는데.
언니가 대충 발라서 그런 거잖아.
아니야. 그래도 깔끔하게 긁어지잖아. 희망편.
이번엔 희망편.
음, 네일아트 희망편 시작합니다.
네.
하얀색 네일아트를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최대한 깔끔하게 발라줄 거예요. 이쪽 손톱은 고객님께서 이상하게 잘라가지고 한쪽이 좀 삐뚤베뚤해요. <laughs> 큐어링 해줄게요. 네. 한번 발라줬더니 색깔이 좀 그렇죠? 한번 더 발라줄게요.
자, 베이스를 다 발랐으니까 이제 디자인을 넣어줄 건데 지금 이 넷째 손가락에 이 사과 디자인을 넣어줄 거예요.
네. 네. 네.
팔레트에 미리 이 제품을 덜어놨어요.
네.
자, 본격적으로 동그라미 먼저 그려줄 건데 손톱이 엄청 작네요.
<laughs>
동그라미를 먼저 사이즈를 가늠하면서 여기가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여기를 좀 더 해볼까? 사과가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을까요?
네.
네, 그럼 이 사이즈로 진행할게요.
네.
큐어링 해줄게요.
아, 귀여워. 네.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네.
사과에 하이라이트를 표현해 줄 거예요. 그래서 하얀색으로 이렇게 점을 <laughs> 귀여워. <laughs> 그리고 주위에 빨간색으로 점을 찍어줄게요. 도트. 도트 너무 많은가? <laughs>
도트 망한 것 같은데요.
에헴, 도트가 도트가 귀엽지 않아?
도트 망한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뭐야.
그럼 도트를 없애버리자. 너 손 너무 작아가지고 도트가 들어갈 공간이 없네요. 음, 하얀색도 지워버려야 돼. <laughs> 음, 깔끔. 음, 다시 하얀색 찍으면 되겠다.
<laughs> 처음부터 다시.
<laughs> 좀 더 크게 할까? 하이라이트? 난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 너
냉.
도트 어떻게 하지? 하, 도트를 하지 말까? 자, 이번엔 노란색 이 집을 그려볼 거예요.
우와.
자, 네일은 이걸 썼어요.
우와.
이게 여기서 제일 비싼 거예요.
우와.
아주 자식이 제제입니다.
라라라라. <laughs>
<laughs> 몰라요. <laughs> 자, 집을 한번 그려볼게요. 집은 중지 손가락에 그릴 거고요. 먼저 세모. 집 지붕으로 위치를 잡아주세요.
응, 잡았다. 잡은 건가? 집 위치랑 크기를 대충 이렇게 세모로 잡는 거야. 그리고 이제 몸통을 네모를 이렇게 이렇게 그려봅니다. 근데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러면 몸통을 좀 더 늘려볼게요. 자, 이 정도 크기는 어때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색칠을 해볼게요. 어머, 색칠하다 보니까 창문이 생겼어요.
우와, 귀엽다.
우와, 귀여워라.
와, 귀엽다.
창문은 마지막에 화이트로도 그려줄 거예요. 지금은 위치만 잡았어요.
네.
자, 큐어링 해줄게요.
네. 나.
짜잔! 선명한 발색을 위해 두 번 발라줬어요.
와, 귀엽다. 그 머시만 같아. 주황버섯.
이번엔 여기 동물의 숲 나뭇잎을 그려볼 거예요.
우와, 나뭇잎.
제품은 짤 초록 <laughs> 뭔지 몰라.
네, <laughs>
<laughs> 우리 크기 사이즈 때문에 꼬리부터 그려볼게요. 꼬리 위치를 잡아주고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주면 어머나, 벌써 나뭇잎이 절반 정도 완성됐어요.
어딜 봐서 나뭇잎이지?
그리고 동그라미 나뭇잎 뚫린 부분의 위치를 정해주고 나머지 주 부분을 채워주면 어머나, 이거 보세요. 벌써 나뭇잎이 구십 퍼센트 완성됐어요.
와,
우와, 귀여워. 그러면 여기에 나뭇잎 꼭다리를 찍어주고 큐어링 할게요.
뭔가 이상한데요?
큐어링 할게요.
뭐, 뭔가 이상한데요?
좋아, 좋아. 그러면 이 동그란 부분이 좀 약해서 그럴지도 몰라요. 아, 보석이 눈부셔.
짠! 그렇다면
이거랑 너무 다르잖아요.
똑같잖아요!
다르잖아요.
그렇다면 일단 큐어링 해주세요.
흠.
자, 대망의 너굴희 씨를 그려볼 거예요.
너구리.
자, 네일 색깔은 아까 우리 집 그릴 때 썼던 이거랑 이제 라인 그릴 때 쓸 이거를 섞은 게 너굴희 씨의 몸통 색깔이 될 거예요. 자, 시작해볼까요?
와. 와.
엄지를 주세요. 자, 일, 일단 얼굴의 크기를 먼저 잡아볼게요.
반가워, 고리. 너구리, 구리.
울희 고객님은 얼굴 큰 게 좋대요. 넓적하... 아! 라고. <laughs> 씨의 얼굴 크기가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어.
너굴희 씨의 얼굴 크기가 정해졌어요. 자, 이제 귀를 그려볼게요.
와.
귀 위치도 미리 정해놓을 거예요. 이 정도면 대충 된 것 같지 않나요?
나.
안녕하세요. 네, 들어갈게요.
나.
이거 붓 너무 얇으니까 다른 붓으로 안에를 채워줄게요. 안 채워지고 지워지는 것 같아. <laughs> 얘로 채워줘야겠네. 붓이 없어요. 아,
에에이.
어때?
잘한 것 같은데?
그래, 그럼 너. 들어가!
아, 좀만 쉬자.
들어가, 들어가. 똑바로 이러고 있어.
와. 얘가 너구리고 얘가 콩돌 밤돌입니다. 반가워 구리! <laughs> 검지손가락에는 나뭇잎, 나뭇잎을 넣었고요. 중지손가락에는 집, 집을 넣었고 반대쪽에는 검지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사과. 저희 마을이 사과 마을이거든요. 그래서 사과. 여기는 네 번째에다가 이거 넣었고 나뭇잎. 그리고 마지막에는 새끼손가락 너무 조그매가지고 제가 그래서 뭘 그릴 수도 없고 뭘 붙일 수도 없어서 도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초점이 안 돼. <laughs> 초점이 잘 안 잡혀.
안, 안 잡혀?
초점, 어 됐다. 초점 드디어 잡혔어. 뭐 엄지랑 <laughs> 새끼 차이.
<laughs> 언니 새끼와 저의 새끼 차이입니다. 나랑 내 엄지, 엄지 비교하자. 엄지. 엄지는 나도 엄지는 좀 작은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곧 있으면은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 발매 기념으로 동물의 숲 네일아트를 해봤습니다.